방수 점착제 제조법을 휴대전화로 촬영하고 두 곳의 업체로 순차 이직하면서 이를 활용한 협력업체 직원을 영업비밀 누설죄로 처벌해야 한다는 판단을 내놨다. 대법원 3부 주심 오석준 대법관은 지난달 30일 부정경쟁방지법상 영업비밀 누설 등 혐의로 기소된 정모 씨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최근 대전지법으로 돌려보냈다. 정 씨는 2015년 1월부터 2016년 7월까지 삼성전자 2차 하청업체 A사에서 생산부 직원으로 일하면서 방수 점착제 제조법을 휴대전화로 촬영하고 두 곳의 업체로 순차 이직하면서 이를 활용한 제품을 만드는 등 영업비밀을 취득 사용하고 누설한 혐의로 기소됐다. 검찰은 경력직으로 취업한 정 씨에게 A사와 유사한 제품을 만들어 보라고 지시한 업체 관계자 2명도 함께 재판에 넘겼다. 이들은 이렇게 만든 제품을 거래처에 제시하며 A사의 제품과 대등한 성능을 가졌다고 말한 것으로 조사됐다. 1심은 정 씨를 비롯한 업체 관계자들의 혐의를 모두 유죄로 인정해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했다. 그러나 2심은 무죄로 판단을 뒤집었다. 정 씨가 제조법을 영업비밀로 인식하고 취득했다고 보기 어렵고 타업체 관계자들도 우연한 기회로 제조법을 알게 되어 이용했을 뿐 부당한 목적을 가졌다고 볼 수 없다는 이유였다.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다. 대법원은 우선 해당 기술이 개발에 상당한 비용 등이 투입됐고 사용을 통해 경쟁상 이익을 얻을 수 있다며 A사의 영업상 비밀임을 분명히 했다. 이에 정 씨가 제조법을 촬영해 보관한 순간에는 부정한 목적이 없었더라도 퇴직 이후에는 부정하게 사용하거나 누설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알았을 것이라고 판단했다. 타 업체 관계자 2명에 대해서도 피해 회사의 허락 없이 제조법을 사용하거나 취득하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사정을 미필적이나마 인식했다고 볼 여지가 크다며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피해 회사에 손해를 입힐 목적으로 이 사건 각 제조 방법을 취득하고 사용했다고 볼 여지가 많다고 지적했다.